그게 상대방이 나를 덜 사랑해서가 아니에요. 그게 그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건강하게 바뀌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지, 이 모든 걸 이해해줘야지 그거야말로 진정한 사랑이지라고 생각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의지하고 싶으면서도 동시에 거리를 두고 싶어하는 연애 방식 때문에 계속 연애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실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혼란형 애착 유형을 가진 분들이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방법들은 혼란형뿐만 아니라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이 다 되실 부분입니다. 사실 이 혼란형 애착은 애착 유형 중에 가장 힘든 경험을 겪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만큼 가장 변화 난이도가 높은 유형이거든요. 연구에 따르면 혼란형 애착 유형은 어렸을 때 이제 경험에서 부모에게 학대를 받은 경우가 꽤 많다라고 해요. 뭐 신체적으로든 성적으로든 정서적으로든 말이죠. 혼란형의 부모 또한 애착 관계에서의 외상, 트라우마를 경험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애착 유형은 기본적으로 대물림됩니다. 노력해서 변화시키지 않는 한 일정하게 가요. 가난이 세습된다 이런 말 있잖아요. 정서적 풍요도 마찬가지예요. 받은 게 없으면 계속 줄 게 없고 세대 간에 계속 전이되고 반복되게 됩니다. 굉장히 무서운 굴레죠. 제가 오늘 직접 스스로 해보실 방법들을 안내드리겠지만 혼란형 애착 유형 같은 경우에는 유독 더 심리상담과 같은 치료적 세팅에 들어와서 함께 노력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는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 사업이라고 국가에서 상담비를 굉장히 많이 지원해주고 있거든요. 이게 소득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소득이 굉장히 많다라고 해서 이 지원을 못 받는 게 아니에요. 그냥 본인 부담금이 소득에 따라서 좀 높아질 뿐입니다. 가장 본인 부담금을 많이 내도 1회에 24,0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유료 상담에서 상담을 받으려고 하면 상담비가 보통 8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이제 본인 부담금 24,000원이면 훨씬 저렴하게 상담을 진행해 보실 수 있는 거죠. 상담 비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들로 상담을 망설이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일단 이 제도를 통해서 상담을 한번 지원해 보시기를 적극 권장을 드릴게요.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 사업에 대한 내용은 제가 댓글 링크로 남겨둘 테니까요. 한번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고 우리가 도움받을 수 있는 제도들은 10분 활용해서 사용해 보시면 참 좋겠다. 자, 그러면 제가 혼란형을 위한 연애 팁을 오늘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혼란형의 특징이 타인의 감정이나 생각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식대로 해석해버린다는 거예요. 연인이 연락이 좀 안 되면 아, 얘 날 버리려고 하는구나.
날 이용했구나. 내 식대로 해석을 해버립니다. 내 감정이 지금 너무 불안하면 그냥 떠나려고 하는구나라고 그거를 사실로 인지를 해버려요. 근데 연애를 잘하려면 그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을 잘 이해해야 하거든요. 안 그러면 계속 오해하고 내 마음대로 결론 내려버리고 삐뚤게 해석하게 되니까요. 우리가 막 나는 솔로 이런 데 보면 되게 막 툴툴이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해버리는 거죠. 따라서 이 능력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안내를 드릴게요. 이 능력을 심리학적 용어로는 정신화 능력이라고 해요. 정신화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또 나중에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신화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안내를 드리자면, 연인에게 기분이 상하거나 할 때 잠깐 멈춰서 대안적 해석을 시도를 해보시는 겁니다. 연인이 최근에 너무 바빠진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나를 싫어해서야, 나한테 질려서야, 그래서 연락이 뜸해진 거야 라는 생각이 딱 들 때 있죠. 이럴 때 다른 해석을 해보는 거죠. 요새 회사에서 상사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가 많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까 나한테 좀 신경을 좀 덜 쓰게 됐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적인 거를 내가 이렇게 되짚어 보면서 해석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 내가 생각한 것이 유일한 진실이 아닐 수 있다. 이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다른 가능성은 없나? 이 생각을 해보는 연습을 꾸준히 해보셔요. 결국 상담에서 이거 하는 거거든요. 혼자 안 되니까 이제 전문가랑 함께 안전한 공간에서 이 정신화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저런 다양한 생각들을 할 수 있게, 유연하게 사고할 수 있게 상담에서 이제 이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스스로 꾸준히 연습하시면 연애에 정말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혼란형 애착 유형은 가까워지면 불안해지고 거리를 두면 외로워지는 이중적인 감정을 자주 느낍니다. 계속 요 감정 때문에 힘들어 하셔요. 그런데 이제 이 마음에 따라서 내가 즉각적으로 행동으로 옮겨버리면 상대방은 오해가 쌓이고 상처가 쌓이고 관계가 틀어질 수 있죠. 지쳐서 그리고 질려서 떠날 수도 있죠. 왜 너는 이렇게 네 감정 기복이 이렇게 심하고 네 맘대로고 내가 거기에 언제까지 장단을 맞춰야 돼? 라고 하면서 질린다 하면서 떠난단 말이에요. 그게 상대방이 나를 덜 사랑해서가 아니에요. 그게 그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떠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계속 붙어있다? 그럼 그 사람도 건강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건강하게 바뀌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지, 이 모든 걸 다 이해해줘야지 그거야말로 진정한 사랑이지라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 혼란이들이 조금 더 생각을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 그래서 따라서 이제 나의 이런 왔다 갔다 하는 마음 상태를 공유하고 미리 표현할 필요가 있어요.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 그럴 때는 아, 나 지금 좀 혼자만의 시간이 좀 필요하다. 내가 내일 연락해도 될까? 이런 식으로 미리 안내를 해주라는 말이죠. 그리고 내 마음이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미리 공유하는 것들이 필요해요. 미리 말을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괜한 오해를 하지 않을 거고 나의 시간을 존중해줄 확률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혼란형 애착 유형은 어린 시절에 애착과 관련된 외상이 있습니다. 외상이 뭐예요? 트라우마가 있다라는 거예요. 트라우마를 부모, 그러니까 주양육자에게 받은 거예요. 이거를 심리학적 용어로 애착 외상이라고 부르고요. 이 애착 외상, 즉 사랑하는 사람에게 받은 트라우마, 내가 정말 정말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끊임없이 받은 트라우마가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과거의 상처를 잘 처리하고 정리하고 소화하는 것들이 중요해요. 아, 왜 이미 지나갔는데 그 지나간 과거를 들춰야 되죠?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그 과거가 현재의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묵은 상처들이 저절로 소화되지는 않기 때문에 잘 정리해서 소화하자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더 이상 내가 과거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죠. 내가 원하는 대로 관계를 맺고 느끼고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부모를 믿을 수 없었어요. 그럼 자꾸 연인도 의심을 한단 말이에요. 연인이 날 떠나려고 하나? 날 이용하려고 하나? 이런 생각이 자꾸만 나도 모르게 들어요. 그러면 과거의 영향을 받는 거죠. 그래서 그 감정과 경험의 덩어리들을 잘 소화시켜야만 합니다. 이거를 대상관계 이론, 이게 이제 심리학 이론 중에 하나거든요. 이 대상관계 이론에서는 초기의 대인관계가 이제 내면화가 됐다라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성인이 되어서 어떤 대상, 연인이라는 대상과 관계할 때에도 내면화한 그 대상의 이미지대로 연인과 타인과 관계를 맺는다. 그러니까 마음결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같은 상황도 다 다르게 바라보고 해석하게 되는 거죠. 어떤 권위적인 상사가 있을 때 그냥 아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권위적이야? 하고 툭 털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그 사람을 어떻게든 눌러버리려고 하는데 아주 몰입돼서 집착하는 사람도 있고, 어떻게든 그 사람한테 인정받고 싶어서 발버둥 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의 결, 내 마음의 텃밭에 따라서 이렇게 같은 상황에서도 그 권위적인 상사를 다르게 지각하고 다르게 관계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정리를 하면 내 안에 상처가 있고 그게 자꾸 현재 연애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과거를 소화시키면서 감정적 짐을 덜어내자. 그러면 훨씬 더 가볍고 나답게 관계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내 과거를 다뤄보자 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갑자기 자, 오늘 내가 그러면 과거를 소화시켜 볼 거야. 그런다고 되지는 않겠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잘 되실 거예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 너무 지나치게 화를 냈어요, 연인한테. 그럴 때 이제 과거 작업을 좀 해보는 거예요. 내가 왜 그렇게 그때 땡땡이한테 화를 냈지? 아, 엄마가 나를 되게 무시를 했었는데 연인의 그 말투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미친 듯이 화가 났던 거구나. 그러면서 엄마한테 무시당했던 그 경험을 이제 떠올려 보면서 작업을 하는 거죠, 나 혼자. 아, 그래, 엄마가 그랬었는데. 그러면서 아, 나도 그때 되게 힘들었었어. 나를 위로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엄마 입장도 그러면서 이제 막 하나둘 떠오르기도 할 거예요. 아, 엄마가 근데 그때 이혼 소송 중이어서 되게 엄마도 마음의 여유가 좀 없었을 거야. 그리고 엄마도 외할머니한테 무시를 많이 받아서 그런 식으로밖에 나를 키우지 못했을 수도 있어. 이렇게 이런저런 다양한 생각들을 하면서 그 경험들이 조금씩 재구성되기도 하고 소화가 될 거예요. 일기처럼 내가 이렇게 적어봐도 좋고요. 그런데 이제 혼란이들은 이게 트라우마 경험이기 때문에 이걸 떠올리면서 다시 그 경험이 재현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굉장히 고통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플래시백이 되는 거죠. 그때 그 순간으로 돌아간 것처럼 숨 턱턱 막히면서. 따라서 혹시 내가 이제 이런 과거 작업을 하는데 혼자 하기 어렵다라는 느낌이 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 사업을 이용해서 전문가와 함께 이런 과거를 소화하는 작업들을 진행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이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도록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